자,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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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진지하게 이거를 할 거 아니면 하지 말라고. 이거는 있을 수가 없는 일이야.
자, 그럼 이제 본격적인 미션에 앞서서 쓰리 엑스 쓰리 경기 운영에 유리한 베네핏을 걸고 일 대일 릴레이 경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막자, 하나 막아.
총 상금 천만 원과 양정중학교 농구부 입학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농구선수가 될 수 있는 꿈의 기회 클러치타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클러치타임의 진행을 맡은 엠씨 한영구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번 주에 삼성 유소년 선수들과 경기를 또 지켜보셨잖아요. 당시의 경기를 본 소감 한마디 좀 해주세요.
그 전 경기 때 태술이 형, 희종이 형 팀한테 많은 점수 차로 패했었는데, 그래서 아이들이 좀 의기소, 의기소침해 있지 않을까 했는데 저번 주에 경기에서는 좀 더 활발한 모습들로 또 경기에 임해줘가지고 그래서 저번 주 되게 기분 좋게 네, 지켜봤습니다.
이어서 우리 정영삼 멘토에게도 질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 주마다 선수들이 굉장히 많이 성장하고 있다라는 거를 여기 있는 모든 관계자분들이 좀 느끼고 있거든요. 특히 정영삼 멘토가 원하는 방향대로 좀 성장을 하고 있는지.
뭐 저는 다른 것보다 어, 학생들이 여기 나, 나와서 그냥 즐겁게 농구 즐기고 갔으면 하는 마음인데, 시래 통해서 어, 지난주도 얘기를 들었는데 어, 시래가 흡족했다고 하니까 어, 그만큼 또 학생들이 또 즐겁게 즐기다 가지 않았나. 항상 어, 농구를 통해서 즐거웠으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정영삼 멘토였고요. 매주 달라지고 있는 선수를 보니까 좀 느낌이 어떠신지 네, 답변을 부탁드릴게요.
어, 뭐 지금 선수들이 지난 경기를 좀 평가를 하자면은 기대보다는 조금 아쉬운 부분들이 좀 있어서 그게 기량적인 면은 아니고 이제 분위기라든지 여러 가지 좀 선수들에 대한 그런 경기 집중력 이런 게 좀 떨어지는 부분들이 있어서 그런 부분들을 좀 선수들한테 지적을 좀 해줬고 어, 오늘은 정말 달라진 모습으로 보여줄 거라고 좀 기대 의심치 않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인 오늘의 미션을 소개하겠습니다. 오늘의 미션은 바로 쓰리 엑스 쓰리 농구입니다. 지난주 멘토분들이 나눠주신 네 팀으로 쓰리 엑스 쓰리 토너먼트 경기를 치르게 되는데요. 선수들과 멘토분들께서는 사실 오 대 오 경기 때와는 또 다른 새로운 매력을 보여줄지 기대가 많이 되고 있습니다.
아, 오 대 오보다 훨씬 자신 있어요. 일단 제 개인 기량이 좀 좋은 편이기 때문에 자신 있습니다.
삼 대 삼 대회도 많이 나가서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삼 대 삼 많이 해봐서 네, 자신 있어요.
길거리 농구를 많이 하다 보니까 삼 대 삼을 많이 해서 오 대 오보단 자신 있는 것 같아요.
지난주에 이어서 가장 많은 또 관심이 가는 부분 중에 하나가 탈락자가 아닐까 싶은데요. 이번 미션의 탈락자는 쓰리 엑스 쓰리 토너먼트를 통해 선정된 최종 패배팀에서만 발생하게 되겠습니다. 오늘 경기 좀 어떤 모습을 기대하고 경기에 임하는 각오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오늘은 뭐 기존에 했던 오 대 오랑 다르게 좀 코트를 넓게 쓸 수 있기 때문에 어, 각자 가지고 있는 기량을 좀 더 보여줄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좀 더 이전보다는 좀 자신 있게 자기가 갖고 있는 걸 좀 보여줬으면 하고.
개인 기량이 어, 훌륭한 선수들이 좀 많은 만큼 어, 이번 주는 좀 결과가 좀 달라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일단 저번 미션에서 저희 팀에서 네 명을 떨어뜨렸기 때문에 이번에는 형들 팀에서 한 명은 떨어져야 되지 않나, 네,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또 오늘은 오 대 오랑 좀 다른 느낌이기 때문에 저희 선수들이 오 대 오에서 보여주지 못했던 네, 모습들을 좀 보여줬으면 좋겠고, 네, 그 부분을 좀 기대하면서 네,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명의 멘토들의 이야기까지 들어봤는데요. 농구선수가 될 수 있는 꿈의 기회, 클러치타임 지금 시작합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인 미션에 앞서서 쓰리 엑스 쓰리 경기 운영에 유리한 베네핏을 걸고 일 대일 릴레이 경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각 팀에서 한 명씩 나와서 일 대일 대결을 하는 방식으로 공격 제한 시간 십이 초, 공격 실패 시에는 공수가 전환되어 진행됩니다. 선제골을 넣는 선수가 그대로 승리를 가져가며 패배팀에서는 다음 순서의 선수가 투입돼서 일 대 일을 이어나가게 되겠습니다. 팀의 마지막 남은 선수가 없을 시 경기는 그대로 종료가 되며 최종 승리팀에게는 쓰리 엑스 쓰리 경기 운영에 유리한 베네핏이 주어집니다. 자, 그럼 본격적인 일 대일 릴레이 경기를 지금 시작합니다.
각 팀의 일 번 선수들 동시에 코트 위로 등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네네. 야, 엄마.
저, 어, 좋아, 왔어, 왔어.
네.
이겼다.
어느 손을 사용하는지 잘 보라고. 저번 주에도 다 얘기했잖아. 오른쪽, 어? 왼쪽. 쟤 오른쪽 아니야. 다 오른쪽이라고. 와, 못 들어가잖아.
아, 나가자마자 지고 나와가지고 좀 쪽팔리기도 했고 좀 뻘쭘했습니다. 솔직히 그게 들어갈 줄을 몰랐는데 수비는 제가 막혀가지고 못 넣은 거고 제가 뭐 잘못한 것 같아요.
아, 이런 룰이었구나. 삼 번 주영이. 주영이 아니야?
어, 뭐야, 트래블, 트래블. 아, 좋았는데.
현재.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저런 거 너무 좋아. <laughs>
아, 살짝 있었어요. 그 저를 보내신 멘토님들이 후회하셨으면 좋겠다는 그런 마음이 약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때.
만, 만족하는데 약간 주영이한테 진 게 좀 아쉽긴 해요.
볼수록 마음에 드는구만.
때려 때려. 오, 오, 크로스오버. 오. 아, 저는 한 다섯 번은 이길 줄 알았는데 <laughs> 잘하는 친구들을 제가 이겼기 때문에 그것만으로도 만족합니다. 일단 너무 좋았어요. 이긴 게. 지금까지 보여준 게 하나도 없었는데 일 대일이라도 제가 어느 정도 조금 보여줘서 너무 좋아서 너무 과하게 <laughs> 세레머니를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뭐야, 뭐야. 아, 지금, 지금. 그렇지, 좋아. 그렇지.
애들 늘었어. 농구가 늘었어.
울산 그대로 그대로.
와, 흥미로운 매치야.
미스매치, 미스매치.
그렇지. 오! 오! 현석아, 잘했어, 잘했어.
어?
아, 찬서가 다 이길 거야. 찬서, 오, 스텝 봐. 어? 어? 잘했어, 잘했어.
자, 이렇게 일 대일 승리팀은 정영삼, 김시래 팀이 차지했습니다. 자, 그리고 그 승리팀이 가져갈 강력한 베네핏은 바로 대진표 선정권입니다. 김시래, 정영삼 팀은 상대팀 선정 결과를 보고 대진표를 짜주시면 되겠습니다.
인호야, 일로 와봐. 덕규야, 일로 와봐. 인호야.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하겠다? 어? 그치? 좋았어. 알겠어. 알겠어. 강대강으로 하고 이렇게 해보겠다는 거야. 재밌는 아이들이잖아요. 아이들의 생각을 존중해줄까? 어? 그렇게 하죠. 어? 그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길 수 있어요. 저희가 압승이죠. 일단 멤버가 저희 팀이 더 공격적이라고 생각해요.
저희랑 경기를 할 상대 팀원들 딱 보고 아, 이길 수 있겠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쓰리 엑스 쓰리 미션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쓰리 엑스 쓰리 경기는 피바 국제 룰에 따라 진행이 됩니다. 팀당 네 명의 선수가 총 십 분, 한 팀이 먼저 이십일 점을 넣게 되면은 경기가 그대로 끝납니다. 득점은 라인 내 슛과 자유투 모두 일 점, 라인 바깥에서의 슛은 이 점으로 기록됩니다. 공격 제한 시간은 십이 초로 경기 중 개인 반칙 퇴장은 없고, 하지만 팀 반칙 일곱 개 이상일 때 자유투 두 개, 팀 반칙 열 개 이상일 때는 자유투 두 개와 공격권이 주어집니다. 그리고 한 가지 저희만의 로컬 룰로 실제 쓰리 엑스 쓰리 경기에서는 각 팀의 코치나 감독이 경기 중에 지시를 할 수 없습니다만은 우리 클러치 타임에서는 각 멘토들이 경기 중에 지시를 할 수 있는 것을 허용을 하겠습니다. 자, 그럼 쓰리 엑스 쓰리 미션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았어, 좋았어. 준영이 good 패스.
이가 들어 놓으면은 그 밑에서 바로 시작하거든요.
아이고.
준영,
공격적으로 해, 공격적으로.
시간 봐야 돼.
사, 삼, 이, 일.
좋아.
자, 자. 좁혀, 좁혀, 좁혀. 그렇지. 됐어. 없어, 없어.
내려.
아.
아이, 뭐야.
오.
아, 까비. 나이스. 어, 막 치우면 와!
오.
와! 오. 나이스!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리바, 리바. 얘들아, 리바. 아이고.
아, 어?
어디가, 어디가?
에이.
좋아! 아이, 뭘 막으라고, 막으라고! 막으라고!
아이고.
나이스! 오, 사, 때려!
야, 이거 파울 먼저 다 만들어도 좋아. 자유투 계속 받을 수 있어.
일단 파울 그만.
멈춰! 얘들아, 파울 멈춰! 나이스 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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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옆에 있는 사람 계속 맡아줘야 돼. 어!
야! 살벌하다!
커리인 줄 알았어요, 오늘은.
현석이가 너무 잘 터져가지고 그거는 진짜 지지 않겠다.
칠, 육, 오, 사, 삼, 이, 일.
Good shot. 이런 거 인정.
안 된다고.
보여줘, 보여줘. 어휴, 맞지, 맞지.
리바.
어,
좋아, 때려.
이게 더
자신 있게 쏴도 돼. 그냥 때려.
칠, 육, 오, 사, 삼.
아,
현석이 큰 버전이잖아.
한번 막으라고.
얘들아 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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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비. 나이스! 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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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치 생각하고 삼 점 막아, 삼 점.
어, 스폴. 바로. 바로. 타임이요. 타임이요. 지금 잘 하고 있는데 수비는 그렇다 치고 공격을 삼 대 삼이면 이 공간이 엄청 넓은데 공을 잡으면 잔드리블 치지 말고 한 번 페이크 쓰고 한 번 팡 쳐가지고 그냥 레이업까지 쭉 들어간다고 생각을 해. 네. 여기서 찔끔찔끔찔끔 해가지고는 공격이 안 돼. 근데 수비는 우리가 늘 하던 대로 조금씩 좀 좁혀져가지고 잽 주고 하고 공격을 자꾸 주려고 하지만 링 보고 니네가 잘하는 거 해. 그 대신 좀 넓혀줘. 무슨 말인지 알지? 이런
야, 공격을 야, 공 리바운드 잡아서 빼면은 십 초 남았어.
음.
어? 그 사람이 하던지 원패스 나가서 그 사람이 마지막 사람이 처리를 해줘야 된다고. 돌릴 생각하지 마, 자신 있게.
일 대일을 하면은 이 윙 쪽으로 자꾸 올라오지 말고 코너 쪽으로 싹 내려가줘. 그래야지 일 대일 하는 게 더 넓어지잖아. 좀 힘들면은 이 대 이도 한 번씩 가고. 리바운드 너무 많이 뺏기고. 팀파울 두 개 남았으니까.
하나 둘 셋.
에이!
링박.
어?
때려 때려 때려야 돼 때려야 돼.
뭐야?
와. 아, 개 잘해.
나가야지.
아니. 없어 없어 리바운드.
해야 돼, 해야 돼. 그렇지. 예.
리바운드. 리바운드. 젠정.
찬서 보고 되게 많이 놀랐어요. 진짜 많이 늘어서 얘가 원래 이런 애였나 할 정도로 너무 잘해줘가지고.
스위치,
스위치, 스위치.
그대로, 그대로, 그대로.
스위치. 없어. 진이가 괜찮아. 시간 많으니까 넓혀가지고 천천히 하나씩 해.
리바운드 해야 돼.
주영아 반대 봐, 반대. 주영아 볼 봐라, 볼.
어?
나이스.
나이스 리바운드.
어, 타임이야, 타임. 타임 하나. 주영아, 주영아 일로 와봐. 오늘 아침 안 먹었어? 어, 왜 이렇게 오늘 왜 이렇게 힘들어해?
아, 저 어제 농구를 너무 많이 했어요.
연습 많이 하면 안 돼, 알았지? 어, 뭐든지 적당히 해야지. 많이 하면 안 돼.
드리블로 쳐서 하려지 말고 spacing 넓힌 다음에 밖으로 패스를 빼란 말이야. 치고 나와가지고 언제 이거 언제 갈 거야. 얘네 치고 이렇게 치고 나오면 뒤에서 수비 따라가지고 계속 압박하잖아. 돌아가지고 들어가기가 어렵잖아. 빼면서 spacing 다시 넓혀주고 정리를 해주고 해야 되는데 지금 너무 그냥 볼 쪽으로 우르르 몰렸다. 볼 쪽으로 우르르 몰렸다가. 알았지?
잘하고 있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으니까 시간 많으니까 시간 많으니까 괜찮아. 차분하게 하면 시간 많으니까.
오케이. 와! 야, 저렇게 한 방에 그냥 레이업을 떠야 돼. 뭘 자, 재간을 부리면 니네가 손해야.
야, 하나만 막자, 하나만 막아.
빨리 해, 빨리, 빨리.
천천히 해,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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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해, 천천히.
없어. 야, 상대 파울하면 이제 자유투야.
그렇지.
주영아, 넓게 내려와, 넓게 내려와. 주영아, 넓게 내려와.
손 들어, 손 들어, 손.
삼 점만 안 맞으면 되다. 삼 점, 삼 점. 천천히 해, 천천히.
네, 나가서.
어이.
오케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야, 야, 상대 파울하면 무조건 해.
선수 나와서 나와 있어.
야, 파울 유도해, 파울 유도.
야, 상대 파울 자유투야, 자유투.
아, 일단 현석이가 그게 있어요. 외모는 순둥순둥한데 외모와 다르게 농구할 때는 누구보다 거칠어지고 그 진지해지는 모습이 있어서 또 잘하고.
현석아 미안한데 저는 솔직히 현석이를 그렇게 처음에 이제 뽑고 싶단 마음이 없었는데 시래가 아, 형, 얘 진짜 괜찮은 것 같다. 확실히 시래가 가드 출신이라서 그런지 이제 보는 눈이 좀 좋더라고요. 그래서 그 현석이 좀 의외의 픽으로 뽑았는데 진짜 신장이 다만 아쉬울 뿐이지 얘 정말 괜찮은 아이다, 괜찮은 선수다, 네, 그렇게 느끼고 있습니다.
다 자기 하, 할, 하고 싶은 거 하다가 안 되면 빼줘서 믿어줘가지고 이길 수 있었어요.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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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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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잘해.
어, 잘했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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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알았어, 알았어.
어, 잘했어. 그러니까 파울을 계속 안 불어야 되는데 거기서 신경 쓰는 게 파울을 불어달라, 불어달라고 내 생각으로 공격을 하니까 파울을 안 불지. 그건 너의 생각이지. 심판이 보기에는 파울을 얻어내려고 일부러 액션을 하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그건 파울이 아닌 거야. 그러니까 정상적으로 니네가 할 수 있는 걸 하고 그, 거기서 나오는 파울이 정상적으로 나와야 심판도 파울을 보는데 니네가 파울을 불어달라고 아 이러고 액션 이렇게 해버리면 당연히 안 불지.
괜찮아, 가라앉아, 가라앉아.
얘기 잘했어. 어.
어? 다음 경기 또 있으니까 가라앉아.
제가 막 일부러 더 항의한 것도 있고 그런 부분에서는 심판 선생님한테 제가 죄송하다 얘기도 했고요.
그냥 저희 팀이 조금 더 부족했고 집중을 더 안 했으니까 진 게 당연하다 생각해요.
한 경기라도 무조건 이겨야지 올라가는 경기잖아요. 올라가게 되잖아요. 아무도 안 떨어지고. 근데 첫 경기를 딱 지니까 어, 어떡하지? 이런 생각을 들었는데 다음 경기 무조건 이겨서 저희 팀원에서 떨어진 사람 없게 하자 이런 생각을 그냥 있었던 것 같아요.
좋아, 좋아, 좋아. 야! 이번 미션의 탈락자 수는 명입니다.